안녕하세요. 재난안전관리사 교육을 진행할 유병열입니다. 우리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재난의 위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경제학 용어 중에 회색 코뿔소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코뿔소. 무시무시하죠? 사람은 누구나 이 코뿔소가 두렵고 무서운 건 알고 있지만 덩치가 커서 멀리서도 이렇게 잘 보이기 때문에 적정한 거리 간격만 유지하면 안전할 거라고 여기게 되는데요. 막상 코뿔소의 공격을 받게 된다면 그 무시무시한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무방비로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렇듯 위험이 충분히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이 위험을 간과하는 요인, 이것을 회색 코뿔소라고 합니다. 우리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위험에 예견되고 노출됨에도 이를 예방하고 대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또 다른 회색 코뿔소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재난이 우리에게 많은 피해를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예방과 대비만 잘한다면 큰 피해를 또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재난안전관리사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과정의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재난안전관리사로서 재난안전의 올바른 이해와 중요성을 인식하고 또 재난의 유형별 예방과 대처 방법을 숙지해서 재난관리사로서 역량 강화 및 지도 능력을 구비하는 데 있겠습니다. 과정은 총 10강으로 진행되겠습니다. 1강에서는 재난안전 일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재난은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으로 구분되는데, 자연재난은 2, 3강에서 지진과 풍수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회재난은 화재, 유해화학물질, 감염병에 대해서 4강부터 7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재난안전관리사로서 꼭 알아야 될 응급처치에 대해서 8, 9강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재난안전관리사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재난안전 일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강의 학습 내용은 재난의 개념, 그리고 재난의 유형 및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재난관리 프로세스, 재난대응 준비 및 지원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사회의 위험을 경고하는 세 가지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인리히 법칙입니다. 하인리히는 미국의 보험회사의 직원으로서 수많은 사고를 접하면서 1대 29대 300 법칙을 주장하였습니다. 즉, 한 건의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위해서는 300건의 징후가 있고 또 29번의 경미한 사고가 발생하는데 이를 보완하거나 대비하지 않으면 한 건의 대형 사고가 발생한다는 주장입니다. 또 찰스 페로는 정상사고론에서 우리 인간은 수많은 현대사회 속에서 복잡한 구조적인 시스템 속에서 살아가는데 안전장치를 아무리 만들어도 피할 수 없는 사고, 즉 정상사고가 존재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울리백은 위험사회에서 현대사회는 재앙이 구조적 요소로 내재되어 있어서 위험이 예외적인 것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만연되어 있다고 규정하였습니다. 재난 관련 용어 및 어원입니다. 재난의 사전적 의미는 뜻밖의 불행한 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disaster인데 라틴어로 dis 이탈과 아스트로 별의 조합으로 별의 별이 맞지 않음이라는 뜻으로 재앙으로 어려운 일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안전은 세이프티, 프랑스 고어 또는 라틴어가 어원인데 한문을 보면 안, 여인이 집안에 있으면 편안하다. 전, 임금이 궁안에 있으면 편하다는 뜻으로 아무런 일이 없어서 그대로 온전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재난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피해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으로 정의하는데 재난의 종류에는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1967년 풍수해대책법으로 재난관리를 시작했고 1995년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를 계기로 자연재해대책법을 확대 개정했고 또 인적 재난에 대한, 즉 사회적 재난에 대한 관리 필요성으로 재난관리법을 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2003년 대구 지하철 화재 사고를 계기로 해서 2004년에 재난법령을 통합하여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이 제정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재난의 유형 및 특징입니다. 자연재난은 자연현상으로 인한 피해로서 태풍, 호우, 대설 등 기상현상에서 발생하며 발생 원인자가 없겠습니다. 발생 원인은 이상기후 등 기후변화 등으로 의해서 발생하며 불가항력적 신의 영역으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사회재난은 국가 또는 지자체 차원의 대처가 필요하며 대통령령으로 정한 규모 이상의 피해로서 화재, 붕괴, 폭발, 화생방 사고 등 대부분이 특정 지역에 한정해서 발생하며 발생 원인자가 있겠습니다. 발생 원인으로서는 신종, 복합 유형의 시설 및 업종이 증가하고 시설 노화 등으로 발생하며 안전사고와 재난 간의 경계가 모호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자연재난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2003년 약 4조 원의 재산 피해를 입힌 태풍 매미, 2010년 갑작스러운 집중호우로 광화문 침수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2011년 도시에서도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우면산 산사태, 2007년 포항지진, 그에 앞서서 2016년 경주지진, 우리나라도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을 인식시켜준 사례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자연재난입니다. 다음은 사회재난 사례입니다. 성수대교 붕괴, 삼풍백화점 붕괴. 1995년에 일어난 이 삼풍백화점 붕괴는 우리나라의 재난관리에 아주 민낯을 보여준 부끄러운 참사였습니다. 최초에는 쇼핑몰로 설계가 되었으나 백화점으로 설계 변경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감리도 엉터리였고 또 사고 전에 균열 등 여러 징조가 있었음에도 이를 영업을 강행함으로써 1995년 6월 29일 단 20초 만에 건물이 모두 붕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약 1000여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2003년 대구 지하철 화재 사고, 50대 중반의 남성이 방화로 인해서 192명의 소중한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2007년 태안 기름 유출, 이때 123만 명의 자원봉사자가 투입되어서 약 3년 만에 원상복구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또 2014년 세월호 참사, 양양 산불, 산불도 사회적 재난입니다. 또 최근에 이태원 참사, 코로나19 모두 사회재난입니다. 현대사회의 환경 변화와 위험 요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재난환경 변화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에 따른 급격한 기상이변과 도시화, 산업화로 인한 사회 시스템의 변화, 우리나라도 인구의 약 91%가 도시에 집중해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 노인, 외국인, 저소득층 등 안전취약 인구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고, 사회 기반시설의 밀집으로 재난취약 요인 증가 및 대형화가 되고 있으며, 사회 환경 변화에 따른 새로운 유형의 재난 및 위험 요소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재난의 특징으로서 그 원인은 기후변화와 도시화, 산업화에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발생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20세기 중반 이후에 호우, 태풍 등 이러한 자연재난의 발생 빈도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온은 100년간 약 0.75도씨, 해수면은 7.7cm가 상승하였고, 태풍도 10년 단위로 3.2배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난에 대형화합니다. 규모 및 피해가 대형화되고 있고, 그 예로 2011년 동일본 대지진, 2014년 미 동북부 폭설이 그 예가 되겠습니다. 복합재난의 증가입니다. 자연재난인지 사회재난인지 구별이 어려운 이런 재난이 발생하는데, 예를 들면 2011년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했는데 후쿠시마 원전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진과 쓰나미, 방사능 누출이 이렇게 혼재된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이 혼재되는 이러한 복합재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신종재난의 증가입니다. 신종 인플루엔자와 구제역, 메르스, 코로나19 등 초국가적 신종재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재난관리 프로세스입니다. 재난관리 책임기관으로서 헌법 제34조에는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제3조에는 재난관리 책임기관을 중앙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지방행정기관, 공공기관, 공공단체 등 중요시설의 관리기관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의 책무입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제4조에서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재난이나 각종 사고로부터 국민의 생명, 신체 및 재산을 보호할 책무를 지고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법 제5조에는 국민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재난 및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할 때 최대한 협조해야 하고, 또 재난이나 그 밖에 각종 사고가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국민의 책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상 국가 재난관리 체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안전관리위원회는 재난 및 안전관리에 관한 중요 정책과 국가 안전관리 계획 등을 심의하기 위하여 총리 소속으로 설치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대규모 재난의 수습을 총괄 조정 또는 필요한 조치를 위해서 행정안전부에 설치합니다. 또 재난의 피해가 크고 범정부적 대응이 필요할 때는 국무총리가 본부장이 되겠습니다. 지역에도 이러한 총괄기구가 있습니다. 지역재난안전대책본부는 해당 관련 구역 내에서 재난의 수습 등의 총괄 조정 또 필요한 조치를 하기 위하여 지자체에 설치하는데, 본부장은 자치단체장이 맡겠습니다. 중앙긴급구조통제단입니다. 긴급구조에 관한 사항을 총괄 조정하기 위하여 소방청에 설치합니다. 재난관리 주관기관은 재난유형별 재난관리를 주관하는 기관으로 대규모 재난 시 중앙수습본부를 설치하는 기관이 맡겠습니다. 예를 들면 환경오염은 환경부에서, 감염병은 복지부에서 주관하겠습니다. 재난관리 책임기관은 재난관리 업무를 하는 기관으로서 중앙부처, 지방자치단체, 지방행정기관, 공공기관, 또 90여 개 공공단체에서 책임기관으로 운영되겠습니다.
재난관리 4단계입니다. 재난관리는 재난의 예방, 대비, 대응, 복구를 위하여 하는 모든 활동으로서 인간의 생명과 재산에 미치는 자연적 또는 사회적 위험성 정도를 줄이거나 또 제거하기 위해 장기적 관점에서 취해지는 모든 활동을 말합니다. 세부 내용을 알아보면 예방 단계에서는 재난의 위험성을 완화하거나 없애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예방활동을 합니다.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재난예방대책 수립과 안전점검, 또 이러한 재난안전관리 제도의 개선 및 연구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대비 단계에서는 재난피해에 대비하기 위한 실제 수행 가능한 제반 사항들을 사전 준비함으로써 대표적인 예로는 재난경보체계를 구축 운영하고 또 매뉴얼에 의한 재난교육 훈련과 재난관리 지원을 확보하는 것이 그 활동이 되겠습니다. 대응 단계에서는 재난 발생 직후 또는 임박한 상황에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활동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활동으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또 실제 재난 현장에서 구조 및 구급 활동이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복구 단계에서는 단기적인 복구 활동으로 재난 발생 이전 상태로 회복하는 활동을 말하고, 중장기적 복구 활동은 재난 발생 이전보다 더 나은 상태로 발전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네 번째, 재난 대응 준비 및 지원 사항입니다. 비상대비 물자는 단기 3일, 중기 15일에서 30일분까지의 비상대비 물자를 비축할 것으로 정부에서는 권고하고 있습니다. 개인별로는 최소 3일분의 비상대비 물자만이라도 재난에 대비해서 상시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휴대 물품은 평소에 가족, 구성원, 개인별로 비상용 백, 생존 배낭이라고 하죠. 이 백을 준비하고 대피 물품을 결속 상태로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그 내용물을 보면 간편식, 식수, 손전등, 라디오, 이 건전지를 낄 수 있는 전기가 안 될 가능성이 많겠죠. 그 다음에 우위, 봉카바, 화생방 상황에 대비한 방독면, 비닐, 테이프 등 이러한 물자를 준비해서 배낭의 결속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요는 체중의 한 20%를 넘지 않도록 무게를 또 고려하고 가벼운 거 위주로 또 오래 쓸 수 있는 거 위주로 결속이 돼야 되겠습니다.
가정비치 물자 준비로서 우리가 코로나를 겪었지만 가정에서 오랫동안 이러한 대기할 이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량은 가구별로 약 15일에서 30일분 정도를 준비를 하고, 식수 및 가공식품, 또 개인 위생용품 등, 또 강풍, 지진 시 창문 파손, 또 화학 사고에 대비한 유리에 대한 필름 및 접착 테이프 이런 걸 등에 준비해서 유리에 필름을 부착한다든가 테이프로 덜컹거리는 창문, 또 문틈을 밀폐를 해서 사고에 대비하는 이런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또 이웃과의 이런 협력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연락처를 공유하고 또 생필품을 협조할 수 있도록 이러한 협조는 필수가 되겠습니다. 대피소 확인입니다. 행정안전부 안전 디딤돌 앱을 깔고 들어가면 각종 대피 장소가 나옵니다. 민방위 대피 장소뿐만 아니라 화학사고 시 화학 대피 장소, 또 재난 시 지진 대피 장소 등 46가지의 이런 유용한 정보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네이버나 카카오맵, 티맵도 연동이 돼서 위치만 활성화시키면 검색만 하면 자기 동에서의 가까운 이러한 대피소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난 발생 시 이러한 대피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생존 가방을 가지고 대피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풍수해 지진재해보험제도입니다. 행정안전부가 관장하고 민영보험사가 운영하는 정책보험으로서 저렴한 보험료로 예기치 못한 풍수해, 지진재해에 대해서 스스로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재난관리제도입니다. 대상 재해는 태풍, 홍수, 호우, 지진 등 자연재난이 되겠고, 가입 대상 시설물은 주택이나 온실, 소상공인의 상가 공장이 그 대상 시설물이 되겠습니다. 보험료 지원은 정부 지원이 55에서 100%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2019년 태풍 타파 시에 개인이 보험금 19,900원을 납부하고 3,375만 원을 수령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음은 재난심리 회복 지원입니다. 먼저 재난심리에 대해서 알아보면 재난 발생 전에 우리 사람들은 재난 예방 대비에 대부분 무관심합니다. 그리고 나는 결코 재난으로부터 안전하다는 이러한 안전불감증, 이런 인식이 팽배합니다. 또 복지 정책 등에는 우선 관심을 가지는데 재난에 대한 예산 투입에는 소홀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평상시 심리가 되겠습니다. 재난이 발생한 후에 우리 사람들의 심리는 심리적 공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국가, 지방단체 등에게 책임을 돌리려는 이러한 심리와 또 피해 주민, 지역 주민들로 집단적 이기주의에 의한 고도의 응집력으로 한 목소리를 낸다든가, 또 피해를 부풀리거나 또 복구 단계에서 부정과 비리 사례 이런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 있고, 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재난심리회복 지원이란 각종 재난으로 심리적 충격을 받은 재난 경험자에게 정신적, 심리적 충격을 완화하고 후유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전문 상담을 실시하고 또 필요시 전문 병원에 의뢰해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난 경험자란 직접 피해를 입은 당사자를 비롯하여 가족, 목격자, 그리고 재난 현장에서 구호, 봉사, 지원, 복구활동에 참여한 사람을 말합니다. 지원 대상 및 역할로서는 대상 지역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역과 그 밖에 피해 규모가 큰 지역이 되겠고, 대상자는 심리학적 또 정신의학적으로 예방적 차원의 심리회복 지원 활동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업무 영역으로 심리적 피해 완화까지 포함되고, 기관별 역할로서 행정안전부는 법제도를 정비하고 또 교육 및 훈련 운영 지침을 제공하고 예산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며, 지자체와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는 부여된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운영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난안전 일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자연재난은 태풍, 호우, 지진, 해일, 대설 등 기후변화로 발생하는 재난을 말합니다. 사회재난은 국가 또는 지자체 차원의 대처가 필요하고 발생 원인자가 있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국민의 책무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재난 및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할 때 최대한 협조를 하는 것입니다. 재난관리 4단계는 예방, 대비, 대응, 복구를 위하여 하는 모든 활동을 지칭합니다. 대피소의 위치 확인은 행정안전부 안전디딤돌 앱을 깔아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네이버나 카카오, 티맵에서도 연동이 돼서 위치만 활성화시키면 해당 지역별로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재난심리회복 지원이란 각종 재난으로 심리적 충격을 받은 재난 경험자에게 정신적, 심리적 충격을 완화하고 후유증을 예방하기 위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재난안전 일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